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도 베드로의 순교의 역사, 이제 사도들의 순교의 역사를 살피면 사도시대 교회사가 마무리되겠습니다. 두 분의 사도들의 순교 역사를 살피는데 첫 번째는 사도 베드로고요. 다음 시간에는 사도 요한이 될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안드레와 함께 갈릴리 해변에서 어부로 지내는 중에 주님을 만나고 주의 제자가 됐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셨죠. 그는 솔직한 성격의 사람이고 꾸밈이 없었고 자신을 주님 앞에 드러냈는데 주저하지 않았어요. 다혈질이어서 양극단의 성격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께 칭찬과 꾸지람을 자주 들었던 분이죠. 대표적으로 예수님께서 사도 베드로를 칭찬한 사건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말씀하신 그 말씀이 연결된 본문입니다. 그때 이제 마태복음 16장에 있어요. 있죠? 누구나 알겠지만 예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으로 제자들에게 물어 가라사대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더냐. 가로되 이제 여러 제자들이 말을 했겠죠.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16절에 이제 시몬 베드로의 신앙의 고백이 있는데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17절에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를 칭찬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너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실은 이 사도 베드로에게 맡기신 교회 열쇠권은 사도들에게 맡기신 것이며 사도들의 대표로서 말했기 때문에 또 거기에 답변하는 형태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사도들 모두에게 맡겨진 것이며 그리고 결국 그것은 예루살렘 공회가 한번 그 열쇠권을 발휘했는데 치리에 맡겨진 형태입니다. 교회 열쇠권은 치리에 맡겼다. 이것이 성경을 봤을 때 명확한 사실이고 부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형태와 관련해서 우리가 요한복음 21장에 있죠. 문이 닫히는데 주님께 찾아오셔서 평강 있을지어다 하면서 내가 너희를 보낸다 말씀하시고, 그때 매고 푸는 권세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보면 요한복음 20장이네요. 19절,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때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포스톨로스, 보내심을 받은 자는 뜻이죠. 사도죠. 이 말씀하시고 저희를 향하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라 하시나. 열세권에 대한 주의 말씀이고 이것은 사도들이 받은 겁니다. 그리고 이 사도들이 개인적으로 받은 게 아니라 치리로 받았기 때문에 아까 얘기한 예루살렘 공회의 사건이 터진 것이고, 그때 열세권이 발휘되면서 교리가, 정통 교리가 정립된 겁니다. 새 언약의 교회는 더 이상 할례를 시행하지 마라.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는 사도 베드로가 받은 복이 베드로 혼자만의 어떤 그런 복은 아닙니다. 그런 부분들이 로마 카톨릭이 오해한 부분이죠. 아니고 사도들의 치리회로서 그 당시에는 지금도 presbytery, 헬라어로 πρεσβυτερίον이라는 치리회가 받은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들의 대표로서 칭찬을 받은 베드로, 그것은 그가 또 사도들의 대표로서 어떤 면에서 좀 나서서 신앙 고백을 했던 것이 그 원인이 되기도 하죠. 그러나 또 사도 베드로는 그 칭찬을 들은 지 얼마 있어서 바로 예수님께 책망을 듣습니다. 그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시몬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제자들에게 이제 만족하셨겠죠. 그러면서 이제 고난에 대해서 이때 비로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것은 우리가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어요. 이제 곧 내가 죽을 것이다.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이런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말을 했을 겁니다. 거기 21절에 마태복음 16장 21절에 보면 이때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셨다. 이 가르침이 끝나자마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잡고 이러한 일이 예수님께 일어나면 안 됩니다. 예수께서 바로 거기서 또 베드로 책망하시잖아요. 뭡니까? 23절 예수께서 돌이키시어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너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결국 베드로가 꾸중을, 책망을 받았어요. 이렇게 사도 베드로는 주님께 칭찬과 책망을, 꾸지람을 동시에 받았던 약간 다혈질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사랑하셨고 또 베드로에게 굉장히 중요한 책무를 맡기셨죠. 그러면서 16장 24절 이하는 사도 베드로를 포함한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유일한 방법을 가르치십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해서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이런 말씀에 대한 해석을 우리가 지금은 하지 않겠지만 이 의미가 드러난 것은 주님을 섬기는 방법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사도들과 제자들, 사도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사도 베드로는 이러한 성격의 사람이었는데 그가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기 전에 아직 본인에 대한 파악이 안 되셨어요. 그래서 다 주를 부인할지라도 저는 주를 부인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얘기하다가 예수님 앞에 또 꾸지람을, 너가 오늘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거다. 그 다음날 이제 새벽에 새벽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예언하십니다. 베드로는 그럴 리가 없지요. 내가 주님 얼마나 사랑하는데요. 했을 겁니다. 근데 결국은 다 깨졌죠. 자신의 힘으로 주님을 사랑할 수 있을 거라 착각한 그분은 결국 이 세 번의 깨어짐을 통해서 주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찾아오셨을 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었을 때 세 번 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내 힘으로 사랑한 것이 아니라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사랑하며 주의 보혈의 공로로 사랑합니다. 믿음으로 사랑합니다. 제 힘으로 사랑 못합니다. 그 말입니다. 자신의 신앙의 고백이죠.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에 대해서 주님께서 씻어주신 거죠. 베드로의 마음의 짐을 덜어주신 거죠. 그러나 베드로는 평생에 걸쳐서 새벽에 닭이 울면 그렇게 주님을 부인했던 자신의 실수 때문에 통곡했다 그래요. 뭐 첫째 그 사건이 발생할 때도 통곡했다고 성경에 나와 있는데 그 이후도 계속 그렇게 했다 그래요. 그만큼 그는 주님을 사랑했으나 자신의 힘으로 우리 주님 가신 길을 갈 수 없다는 자기 파악이 정확하게 되신 분이죠. 누구든지 이 길을 자신의 힘으로 가려면 못 갑니다. 사도 베드로가 바울이 가신 길을 우리도 가야 돼요. 다 주님 뒤 따라가는 길인데, 그래서 이제 이런 형태는 상당히 사도 베드로가 이후에 사도로서 얼마나 이게 이제 눈에 보이는 형태, 가시적인 멋진 일을 했는지 알죠. 구걸에 이렇게 미문에서 구걸하는 앉은뱅이를 일으켜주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표적을 행했으나 아마 베드로는 변함없이 자신이 주님을 부인한 그 사건으로 인해서 더더욱 겸손했을 겁니다. 주님께서는 사도 베드로에게 그런 과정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런 은총을 허락하신, 그건 정말 큰 은총입니다. 평생에 걸쳐서 기억이 될 뿐이 없는, 잊을 수 없는 기억. 우리 주님을 세 번 부인한 것. 베드로의 이런 놀라운 신앙은 정말 오순절 이후에 빛을 발했어요. 고넬료의 집에 성령의 다스림에 순종해서 복음을 전하고 성령께서 임하시니까 세례를 베풀고, 그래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듣고 교회로 들어오는 첫 역사가 있게 되고 그 일에 베드로가 수고를 하셨죠. 또 주 44년경에는 요한의 형제 야고보와 함께 아그립바 2세의 박해로 감옥에 갇혔고, 야고보는 순교하나 본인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천사의 도움으로 빠져나오죠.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에 가서 형제들과 교제하고 거기서 떠납니다. 그 이후에도 바나바와 마가라고 하는 요한, 즉 마가죠. 마가와 연결해서 계속 전도여행을 하다가 주후 64년경에 로마에서 네로의 기독교 박해 시에 순교했다고 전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주님을 정말로 사랑한 분이었고 주님밖에 없었던 분. 참 놀랍죠. 참 베드로 보면 놀라워요. 너무나 멋지신 분이에요. 뭐 다혈질의 연약함이 있으시나 상당히 멋지고 우리 주님을 순전하게 따랐던 분이라 볼 수 있죠.
두루두루 실수도 있었고 또 공적도 있었고 그런 베드로입니다. 안디옥에서는 사도 바울에게 면책을 받았고 또 아내와 함께 전도여행도 했고 에센 공회에 있을 때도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매우 유명한 그 서구권의 영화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그것은 이런 사도 베드로의 순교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인 걸로 알고 있어요. 마지막 부분이 사도 베드로의 행적을 살짝 볼 수 있는데, 그가 로마를 피해서 도망갈 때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베드로가 Quo Vadis Domine, Domine가 주죠. Quo Vadis가 어디로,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내가 너를 위해서 두 번 십자가에 죽어야 되겠느냐? 아닙니다. 하고 다시 돌아갔다는 전설이죠. 그래서 본인은 십자가에 거꾸로 죽었다는 다 전설입니다. 그래서 이런 전설들의 사실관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게 주님을 따랐던 사도 베드로의 거룩하고 숭고한 삶에 대해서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걸 알 수 있고 배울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